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서입니다. 오늘까지 요엘서를 묵상하고 또 내일부터는 다른 말씀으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엘서 3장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3장 18절부터 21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믿고 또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핵심이죠. 아마 믿는 자 중에 이것을 거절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믿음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신다는 것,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을 믿음으로 기다리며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이 소망이 지금의 현실, 세상과 충돌하는 이 현실을 이겨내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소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종말이라는 것은 언제나 큰 관심거리입니다. 주님께서 빨리 오시기를 기다립니다. 그러다 보니 종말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사람이 있고 또 너무 앞서 나가서 진리 자체를 왜곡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건강한 신앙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종말을 무시하는 것도 문제이지만 종말 때문에 현재를 살아가지 않는 것, 현재를 무시하는 것은 더 큰 문제이기 때문이죠.
믿음이라는 것은 오늘 위에 세우는 것이며 종말이나 우리가 가져야 할 마지막 때에 대한 소망도 바로 오늘을 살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종말 그 자체에 집착하게 되면 대부분 오늘의 삶을 포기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특히 종말 자체를 두려운 것으로 생각해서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종말과는 완전히 다른 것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말 그대로 두려운 것이죠. 그러니까 심판으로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종말 때에 구원을 받느냐 못 받느냐를 가지고 고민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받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에 삶을 포기하고 그 종말의 메시지를 던지는 사람에게만 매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단이 종말의 문제로 접근하는 이유도 구원에 대한 두려움을 주면서 그 사람이 매달리게 하기 위한 것이죠. 두려움 때문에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각, 종말을 두려움으로 생각하는 그런 시각을 인정할 수 없는 것은 사실 종말이라는 것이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전혀 두려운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만 봐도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날, 그 마지막 날을 선포하면서 어떤 말을 하고 있느냐면 애굽이나 에돔같이 하나님을 반대하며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그동안 세상에서의 흘린 눈물과 고난을 위로받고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하는 풍성한 삶을 보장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메말랐던 곳에서 끊이지 않는 샘물이 흘러나오고 고통당한 것들을 모두 갚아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믿는 자에게 마지막 날, 종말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완성되는 날이고 기쁜 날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목적이 믿는 자들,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두려운 날이 아니죠. 우리가 완성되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말을 생각하며 형벌을 받을까 심판을 받을까 두려워해야 하는 자들은 우리가 아니라 세상에 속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테두리 밖에 있는 자들이 두려워해야 할 것이죠. 믿지 않는 자들은 그 마지막 때를 두려워해야 하지만 오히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마지막 날을 생각조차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종말에 대한 생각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참 아이러니한 것이죠. 종말을 두려워해야 할 자들은 종말을 두려워하지 않고 종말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기뻐해야 할 자들이 두려워하고 있으니 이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이겠습니까?
하나님은 마지막 때까지 우리를 돌보시며 책임지십니다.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믿음도 하나님께서는 놓치지 않습니다. 연약하고 또 조금 잘못된 믿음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끝까지 붙들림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얼마나 잘 믿느냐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고 그 어떠한 연약한 믿음이라도 하나님께서 놓치지 않으신다는데 그 모든 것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종말의 때까지 이끌어 가시며 완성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기 위하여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끝까지 붙들기 위하여 선택하셨고 지금도 우리를 이끌고 가십니다. 그래서 종말이라는 것은, 마지막 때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완성되는 날이고 그 중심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종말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기쁨의 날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기쁨의 날을 소망으로 삼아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소망을 붙들고 오늘을 이겨내는 삶, 그것이 믿는 자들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현실을 이겨내기 위하여 소망을 가져야 하는데 그 소망이 두려움이라면 현실은 고통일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우리의 소망이 기쁨이라면 이 어려운 현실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지나고 나면 우리에게 더할 나위 없는 큰 기쁨이 찾아올 것이기 때문에 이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은 연약해도 넘어져도 완성될 것을 기대하며 우리의 삶이 온전해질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일을 완성하시는 날입니다. 그 일은 언제나 우리를 위한 것이니 이 땅의 고통이 끝나는 날을 기대하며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날을 기대하며 오늘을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